네, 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오케이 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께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이 옥스윙 누구나 해야 합니다. 근데 해야 하는 이유 중에 그 첫 번째 이유, 세상에서 옥스윙의 거리가 가장 멀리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옥스윙을 하셔야 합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레슨을 드리겠습니다. 뭐 지금 방금 전에 이 빅토리지 의상을 입고 제가 들고 있는 이 요넥스 로얄 이존으로 아, 이제 리뷰를 했죠. 그런데 이제 어, 리뷰를 보시고 레슨을 들어오신 분들은 좀 더 편하게 시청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때요? 괜찮죠? 어. 굉장히 디자인을 영하게, 소재도 아주 좋은 그런 소재로 잘 만든 의류 같습니다. 자, 옥스윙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옥스윙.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컨벤셔널 스윙이라는 거, 그리고 나름 불안하잖아요. 어, 아니, 그게 만약에 옥 선생이 말하는 옥스윙이 맞다면 왜 다른 교습가들은 그런 얘기를 안 하고, 어, 전체적으로 지금 몇십 년째 이루어온, 어, 이어져 온 그 컨벤셔널 스윙을 계속 우리한테 가르치고 있는 걸까요? 라고 질문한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지구는 평평하다라고 계속 믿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특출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만이 그 스윙을 소화함으로 인해서 지금 군림하고 있는 거고, 그 스윙을 배우다가 본인 몸에 맞지 않기 때문에 포기한 사람들도 너무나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퍼팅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옥퍼도 여러분께 그 나중에 공개를 하게 될 텐데, 퍼팅도 사실은 이 옥스윙의 맥락으로 해서 정복이 끝났습니다. 물론 친다고 다 들어가는 건 아니죠. 하지만 최소한 실수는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퍼팅까지도 정리가 다 끝나 있습니다. 더 깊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 이병옥 골프학교 멤버십 프로그램에서 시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어떤 설명을 드렸냐면, 컨벤셔널 스윙은 쫙 낮고 테이크백을 한 다음에 쫙 위로 올린다고 그랬죠. 여기서 뭐 테이크백하고 뭐 쫙 뻗은 상태, 여기에서 쫙 뻗은 상태, 그리고 백스윙 크게 들어가 준다고 그랬어요. 뭐 유연한 사람들은 하체를 딱 잡는 거로 이제 간다고 그랬죠. 근데 그 백스윙을 높게 그리고 꼬임을 많이 가져가는 이유는 어쩔 수 없이 없는 힘을 만들어내기 위한 동력을 찾아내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무슨 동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높이 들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몸까지 돌려놓으면 더 동력이 생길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해서 스윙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가 뭐였어요? 쭉 돌리다 보면 사실은 가장 이상적인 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스윙이 와야 되는데, 사람 몸이 이렇게 가다 보면 아 해서 이렇게 밀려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딱 가면 아 해서 밀려 올라가요. 에이, 그럴 바에 높게 들어버리자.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샤프트 라인하고 이 작대기 라인하고 차이가 생기니까 우리는 여기까지 올리는 건 이제 성공을 했는데 공을 치라고 하니까 여기서 바로 쳐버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완전히 가파르게 엎어 때리는 스윙이 되죠. 근데 이, 이 프로 이것들은 말이에요. 쫙 가서 완전히 높게 있는데 이렇게 하체를 돌리면서 얘를 낮춰. 이런 동작을 낮춰요. 낮추면서 이 샤프트 라인하고 맞추고 회전하면서 공을 때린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죽도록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들이, 그러니까 얘들이라고 하는 건 이제 우리 어린 친구들 얘기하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이 어릴 때부터 배울 때 몸이 얼마나 연체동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가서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근데 저 요즘도 가끔 가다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추천 영상이라고 해서 보면 와, 혼자 나와서도 그러고 있고 다른 데 또 둘이 나와가지고도 또 이렇게 해가지고 백스윙해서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이런 영상 보면서 여러분 다 포기해야 돼요. 그거는 어, 되지도 않을 뿐더러 아, 에이, 그냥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절대로 안 되니까 따라할 생각도 하지 마세요. 따라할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백스윙을 가고 돌리면서 이걸 내려서 들어온다고 이렇게 이거를 우리가 절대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생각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백스윙을 들었는데 여기에서 이만큼 내려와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 그럼 백스윙 높게 들어서 돌아서 들어오는 거를 갖다가 이 부분에서 모든 게 엉켜버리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올라가서 내려오는 이 구간, 이 구간을 백으로 들어가면 어떨까? 백으로 들어가면 어떨까라고 해서 여러분께 제시를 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께 그런 제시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예전엔 쭉 가서 올리고 내려서 스윙을 해줬는데 이 복잡한 과정, 굳이 위치 에너지 때문에 우리가 막 올렸다 내렸다 붙였다가 하다가 공도 못 맞힐 바에는 차라리 바로 뒤로 빼서 이런 식으로 공을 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칠 수 있는데 뭐하러 그 고생을 합니까? 라고 해서 이제 hitting을 하자고 그랬죠. 여기서 쭉 보면 뒤로 가서 이런 식으로 hitting을 하면 편하게 사이드로 칠 수 있고 공도 돌릴 수가 있는데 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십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면 딱 빼서 그냥 때리는 능력이 우수해지면 이제 욕심이 붙거든. 그럼 여기에서 조금씩 올리면서 요만큼 올라가고 요만큼 올라가요. 이만큼까지는 안 올라요. 안 올려요. 이만큼 올라가요. 그럼 이 샤프트 라인보다 좀 더 올라간 거잖아요. 괜찮다 이거예요. 왜? 이렇게 올라간 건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올린 거고 칠 때는 요 정도쯤이야 내려서 칠 수 있는 강력한 파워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옥 선생도 보면 뒤로 든다고 하지만 좀 높게 들면 훨씬 더, 여러분 영상 보면 전 여기라고 생각하지만 밀어 올려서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때리니까 로얄 이존으로 툭 때렸는데 백팔십이 미터가 나오는 거예요. 칠 번 아이언. 가볍게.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옥스윙은 세계에서 거리가 가장 많이 나가는 스윙이라고 옥 선생이 단언하는 걸까요?
바로 옥스윙의 메커니즘은 푸시 드로우가 나게 돼 있는 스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스윙 궤도 자체가 여러분들이 매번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낮고 길게 테이크백하고 쭉 위로 들어서 요렇게 내려온다면 요렇게 내려온다면 여러분도 드로우를 칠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여기까지는 흉내낸 상태에서 치기 때문에 거의 다 땡겨 쳐버리거나 여기서 높게 들어서 이렇게 돌리는 게 힘드니까 이렇게 가서 바로 내려오면 왼쪽으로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그나마 페이스라도 그쪽 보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안 보면 박아서 왼쪽으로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스윙을 가장 비효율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윙 크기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윙 크기. 스윙이 임팩트까지입니까? 아니면 여기에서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입니까? 피니시까지죠? 근데 여러분들은 전부 임팩트를 위에서 꽝 하면 위에서 밑으로 찍어내리는 그 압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그 반동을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모멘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옥스윙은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이렇게 올린 스윙이 아니라 뒤로 들어간 스윙이에요. 여러분들이 옥스윙 하면 야, 그 옥스윙 백스윙 갖다 이렇게 빼라고 하더라. 그게 스윙이냐? 그렇게 오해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역으로 추적한다고 그랬죠? 백스윙 top으로 들어서 위, 뒤로 돌아서 들어오는 이 위치를 굳이 우리가 여기서 올라가서 이걸 못하니까 아예 공을 때릴 수 있는 위치에 가서 빵 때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해서 그 위치를 찾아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백스윙을 뒤로 빼고 위로 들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볼 때 위에서 눌러 때린다고 생각을 하면 이 힘은 어디로 적용이 돼요? 우리가 원, 결과가 있으면 원인이 있겠죠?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면 땅으로 쥐어 박는 힘이 아래로 손실이 되겠죠. 손실이나 아니면 사용. 해서 이렇게 하면 그래도 찍으면 나가기야 나가겠지. 그런데 우리가 공을 지금 밑에다가 쥐어 박아서 땅에다가 넣는 거예요. 공을 쳐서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위에서 들어서 찍는 공은 공을 맞힐 수는 있겠습니다만 모든 힘을 갖다가 우리가 타겟 쪽으로 쳐야 되는 근본적인 목표를, 음, 목표 달성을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옥스윙은 뒤로 들어가. 뒤로 들어가서 뒤에서 나와. 그러면 얘는 밑으로 쥐어 박는 성격이 더 강해요? 앞으로 치려고 하는 성격이 더 강해요? 앞으로 치려고 하는 성격이 더 강해요. 여기서 뒤로 들어와서 이렇게 앞으로 치려고 하는 성격이 더 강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이드 블로우가 되는 거예요. 사이드 블로우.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다운 블로우지, 뭐 공보다 높은 데서 내려오면 다운 블로우지만 위에서 내려오는 정말 다운 같이 보이는 그런 다운이 아니라 정말 느낌적으로는 옆에서 친다는 그런 느낌으로 공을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면과 만날 때도 저항이 최소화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공 치면 맨날 러프에 잡혔어요. 뭐 디봇이 엄청 떠져요. 무슨 뭐 별의별 얘기가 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미 스윙 방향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다시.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이거 뭐 있어? 그냥 어렵지 않지 하고 뒤에서 옆으로 딱 쳐버리면, 뒤로 빼서 옆으로 딱 쳐버리면 힘의 누력이 안 생기는, 우리 뭐 누수 현상 그러잖아요. 물이 새는 거. 힘이 새는 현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블로우가 저절로 돼. 근데 여기서 또 등장하는 게 뭐예요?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예요. hinging과 코킹에 대해서 정확히 좀 압시다라고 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지만, 스윙이 백스윙 갖다가 쭉 빼서 위로 올리는 스윙을 보통 컨벤셔널 스윙 하잖아요. 위로 꺾는 동작을 하면 왼손이 가장 행복한 코킹이라는 동작이 주된 동작이 돼요. 여기에서 쭉 가고 위로 꺾을 때는, 그러니까 채가 위로 올라갈 때는 코킹이라는 동작이 같이 이루어져요. 오른손도 코킹에 비슷한 동작이 이루어져요. 그런데 손이 뒤로 수평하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수평으로 움직일 때는 사람 몸이 오른손이 주도를 할 수 있는 뒤로 젖혀지는 힌징 동작이 나와요. 그런데 손목의 운신의 폭이 여기서 요만큼 움직이는 것보다 요만큼 움직이는 게 훨씬 더 큰 힘을 축적을 해서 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그리고 우리가 무언가의 스냅을 할 때 우리가 요런 스냅, 이건 파리 잡을 때밖에 안 써. 근데 공 던질 때는 다 세웠을 뿐이지, 공 던질 때 보면 이 멀리 힘을 쓰는 동작은 전부 오른손에 의한, 각 주된 손에 의한 힌징에 의한 스냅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요걸 스냅으로 한, 요, 요걸 스냅이라고 하기, 하진 않아요. 잘. 요걸 스냅이라고 해요. 농구할 때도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죠. 이게 어마어마한 힘을 쓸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 코킹을 쓰는 게 공을 치기 위한 게 아니라 높이 들기 위한 동작이고, 돌려서 내려올 때는 아무래도 사이드 쪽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오른손을 펼 수밖에 없는 이러한 동작, 그리고 왼손도 같이 써줄 수는 있지만 이런 동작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높이 들어버리면 코킹에 대한 주도권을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힌징이 개입할 수 있는 이 전환 동작을 성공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자꾸 어, 옥 선생은 우리한테 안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안 된다니까. 진짜로 안 돼. 믿어봐요. 안 돼. 그러니까 아예 코킹은 드는데 아주 특화된 동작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힌징은 때리는데 특화된 동작이라고 제가 말했지요. 그러면 우리는 백스윙을 할 때 높게 들어서 돌려서 힌징으로 딱 때려야 되는데 이 동작 자체가 불편하니까 여기에서 미리 마중을 나간다고 그랬잖아. 이렇게 가서 돌아오는 애를 갖다가 미리 마중 딱 역으로 치는 거죠. 그래서 가서 굳이 위로 들어야 될 필요가 없으니까 가서 옆에서 치는 거예요. 그냥 옆에서. 그러니까 힘이 셀 데가 있나? 셀 데가 있어? 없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또 하나. 왜 옥스윙은 푸시 드로우가 날 것이냐? 왜 푸시 드로우가 날 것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가운데다가 이제 공을 놨잖아요. 공을 놨으면 가운데다 놔서 백스윙 쭉 원래 이제 컨벤셔널 스윙 가고 코킹으로 쫙 올린 다음에 이게 돌아서 들어올 때는 얘가 센터가 맞아. 왜냐면 이쪽 반 쓰고 이쪽 반을 써. 그런데 스윙을 갖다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올 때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발을 이렇게 뺐을 때는요. 바로 뺐을 때는 바로 원이 이렇게 대칭 원이 아니라 이쪽으로 빼니까 이 원의 크기는 그대로 정해져 있는데 이쪽 반 쓰고 이쪽 반을 써야 되는데 이쪽에서 확 안쪽으로 빠지는 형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보면 원은 작아지지 않아요. 여기서 이쪽으로 줄어드니까 바깥으로 넓어지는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균등하게 반, 반이었는데 바로 돌아 들어오는 쪽으로 마중을 착 안쪽으로 나가니까 요렇게 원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즉 설명을 드리면 요렇게 휘어있던 원이 균등하게 지금 돼 있는 거예요. 반반. 요렇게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던 공을 여기다 뒀어. 여기서 반반을 쓰게 되면 센터가 좋은데 안으로 빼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바깥쪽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바깥쪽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을 갖다 그대로 치면 잡아당기는 샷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훅이 나요. 가운데다 두고 가운데다 두고 바로 안쪽으로 낮게 빼서 치게 되면 이건 훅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 공이 그래서 안쪽으로 빼면 훅이 난다고 하는 거예요. 볼의 위치 때문에. 그래서 쭉 안쪽으로 빼면 사실은 이러한 원이 되는데 나오다가 이쪽에서 지금 맞아야 되는데 훨씬 바깥쪽에 있잖아요. 발보다 바깥쪽에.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맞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공이 왼쪽으로 날아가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옥스윙을 하면 부작용이 있어. 이를 어떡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옥스윙을 설명을 할 때 가운데다 놓고 치는 것보다는 처음엔 어디다 두고 치라고 그래요? 처음에 옥스윙 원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옥 원에서 우리 멤버십에 있죠. 옥 원에서는 오른발 앞꿈치, 그냥 아니면 안쪽, 여기 우리 어, 어프로치 하는 위치 있잖아요. 여기다 두고 치라고 한 거예요. 왜? 여기다 두면 되게 신기해. 지금 완전 오른쪽이죠? 근데 백스윙 안으로 빼면 딱 발 옮기면 어때요? 이게 센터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옮겼을 때, 이렇게 옮겼을 때 발을 옮겨보니까 공은 센터지만 어떤 모습의 센터예요? 우측으로 치는 모습의 센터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모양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실제로 백스윙을 하고 안쪽으로 뺀 다음에 세게 때리면 공 보세요. 오른쪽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고, 왜? 이쪽을 바라보는 모습이 이미 돼버렸으니까. 여기에서 어, 공을 어디에 두건 간에 안으로 뺀다는 건 인위적으로 나의 타겟, 진행 방향을, 타겟은 그대로 있지만 내 볼의 출발 방향을 이쪽으로 돌리는 형태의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쵸? 그리고 공을 갖다가 어, 오른발로 옮긴 게 이게 틀어진 스탠스에서는 가운데 놓이게 되니까 가운데로 출발을 하다가 굉장히 플랫한 스윙으로서 돌아 들어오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돌려보시면 이해가 돼요. 또 놓고 여기서 한번 보세요. 제가 이제 지금, 지금부터는 한번 때려볼게요. 쭉 우측으로 밀려서 가운데로 들어와요. 그리고 그 방금 전에 여러분들 로얄 리존 제가 리뷰했던 거 보셨죠? 근데 거기에서 뭐 공 쳤을 때 백팔십에서 백구십 정도 나왔는데 여기서는 얘는 그냥 오른발에다 두고 뒤로 빼고 치면 그냥 우측으로 지가 날아가. 우측으로 치고 날아가다가 가운데로 들어와요. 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또 지금 백구십육 또 놓고 안쪽으로 빼고, 전 안쪽으로 뺀다는 의미가 분명히 여러분 아셔, 아시는 거예요. 마중 나가고 치면 그냥 공이 먼저 맞아요. 공이 먼저 맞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의 그 힌징의 역할이 굉장히 강해요. 또 놓고 안쪽으로 빼고 딱 치면 나갔다 이제 돌아와서 한참 가네. 얘는 이건 한 이백 나오겠다. 이거 이백사, 로얄 리존 칠 번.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옥스윙이. 그러니까 제 스윙이 커요, 안 커요? 옥선생 보면은, 아, 옥선생은 스윙도 크게 안 하는데 왜 거리가 저렇게 나가지? 그러니까 장타라는 게 아니라 왜 스윙 크기에 비해서 거리가 많이 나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옥스윙의 등장 배경은 여러분께 너무나 멋있는 샷을 하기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죽겠다는 분들을 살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어요. 저는 참 우스갯소리지만 이건 종교 아닙니다. 거의 죽기 직전에 있는 분들, 골프채 버리고 싶은 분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제가 옥스윙을 공개를 했어요. 그분들은 맨날 이렇게 가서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쳐.
가장 어려운 동작으로 골프를 치고 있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근데 제가 설득을 하잖아요. 그냥 안으로 빼세요. 옛날에 그런 레슨들이 있어서 그냥 안으로 빼세요. 그런 게 있었어. 근데 사람들이 못 따라해. 왜 못 따라해? 명분이 안 서는 거예요. 명분이 안 서는 거야. 그거 따라했다가 괜히 망신당하니까 주변에 야 스윙 그게 뭐냐 그게. 망신당하니까. 근데 옥 선생이 정당화를 시켜버렸어. 그것도 논리적으로. 이렇게 해서 드는 건 스윙을 위한 게 아니라 추진력을 만들기 위해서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이고 결국엔 돌아와서 원래 자리에 돌아왔는데 이 동작을 전환 동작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을 못 맞히는 겁니다. 오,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내려오는 구역을 좀 더 강화해서 때리면 우측에 푸시드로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그런 스윙 속에서 비거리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서 코킹으로 가, 가서 힌징으로 전환해서 때리는 게 아니라 뒤로 빼면 코킹을 어떻게 해요? 그냥 전 이렇게 뒤로 제껴야지. 제낀 다음에 그냥 때리는 건데 이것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옥스윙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옥스윙 이건 옥스윙의 시작일 뿐이에요. 옥스윙은 뒤에서 해결되지 않아요. 옥스윙은 백스윙 얘기하는 것도 싫어하고 옥스윙은 뭐 임팩트 얘기하는 것도 싫어해요. 옥스윙의 끝은 이쪽이에요. 이쪽에서 모든 게 끝나요. 옥스윙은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지금 어, 우리 통합 멤버십 여러분들께는 드리고 있는 레슨이지만 옥스윙은 이게 옥스윙이에요. 옥스윙은 이쪽의 스윙이 아니에요. 이쪽 파트의 스윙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스윙처럼도 보이고 거리도 꽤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이백오 나왔네. 이게 통합 멤버십 분들이 옥스윙 원부터 열심히 학습하고 오셔가지고 요즘에 배우고 계신 옥점이라는 거예요. 근데 옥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통합 멤버십 여러분들 시청하고 계시지만 옥면도 있어요. 옥면. 그리고 옥벽. 거기가 끝이에요. 옥선생은 백스윙 사실 관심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최소한 공은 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소개가 된 건데 이게 여러분들에게 막강한 파워를 쓸 수 있게 해주는 보물 같은 기술이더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스윙을 이 올라가서 내려오는 요 라인이 어딘가를 여러분 걸 찾고 오른손으로 그쪽을 제꼈다가 빡 때려보는 그런 연습을 오늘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코킹과 힌징의 역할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 사이드 블로우를 할 수 있는 우리 젖혀 때려 동작 있잖아요. 젖혀 때려 동작, 접어 펴는 말고 일단 젖혀 때려 동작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께 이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니까 아, 더 궁금한 거 있고, 그 다음에 한 번에 쫙 몰아서 보시려면 어, 멤버십 프로그램 말고 옥스윙 바이블이라고 해서 어, 일 편부터 오십 편까지 모아놓은 게 있어요. 숏게임까지. 그거 외에 더 깊게 나 혼자 학습할 수 있는 걸 보고 싶다라고 하면 멤버십을 가입을 하세요. 훨씬 여러분들이 고, 고생을 줄일 수 있어요. 지금도 댓글 다시는 분들 여기서 하나도 못 읽겠지만 다 보니까 우리 멤버분들 들어와 계신데 꼭 멤버십에서 여러분의 자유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뭐 머리는, 아, 오늘 머리 좀 젊게 했다고 하는데, 머리는 청담동에 어, 스타휴, 아, 스타, 아, 에스휴, S, 스타휴가 아니에요. 맨날 헷갈려. 골프장이 스타휴지, 에스휴, 에스휴 미용실의 장규 원장님. 어, 장규 원장님은 제 친구입니다. 어, 머리를 했고, 오늘 처음으로 또 빅토리지에서 곧, 어, 지금 의류 런칭을 했죠? 의류 런칭을 했는데, 어, 저희들이 옥스윙몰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 의류 리뷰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지금 들고 있는 클럽은 무섭네. 이거 막 후려 갈기는데도 이 요넥스 로얄리존 굉장히 고급스러운 임진환의 아이언, 손예진의 아이언, 김효주의 아이언, 막 그냥 때려도 뭐 때리는 대로 날아가요. 어, 그리고 이렇게 약한 애가 어떻게 이걸 다 받아주지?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많은 내용 전달해 드렸는데요. 아, 우리 멤버십 여러분들, 통합 멤버십 여러분들, 우리 멤버십 라이브 있잖아요. 멤버십 라이브는 이번 주 토요일 날 진행을 합니다. 제가 일요일에는 여수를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날 진행을 할 테니까 그때 미리 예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잠시만요. 이 랩탑이 위치가 좀 불편해서 어, 조현웅님 오셨고, 그 다음에 어, 리대전님은 오전 오랜만에 오셨네요. 그리고 디비비님은 제가 처음 보는 분 같아요. 신멘탈님도 제가 처음 보는 분. 탐탐파리님도 오랜만에 오셨네. 그죠? 그리고 신멘탈, 어, 이 실시간이 멤버십만 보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 오픈 멤버십이라고 돼 있는 건 많은 분들이 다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화면 조정이 흐린 분들은 위에 점 세 개를 누르면 고화질로 바꾸실 수 있어요. 이 유튜브가 어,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게끔 기본적으로 가장 낮은 그 화질로 시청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좀 그 주변에 인터넷이 빠른 분들은 빨리 복구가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 아닌 걸로 제가 봤고, 그리고 신라고님도, 야, 신라고님은 또 들어오셨어. 시도 때도 없이 다 들어오셔. 너무 고마운 분이에요. 자, 왼팔은 몸통 쪽으로 붙이는 느낌으로 들어가서 미들미들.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왼팔이 어떻게 붙는다는 느낌보단 내가 최대한 뒤로 빼서 때릴 수 있는 그 각도를 찾는 게 더 중요하고요. 어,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신라고님. 이 뒤로 뺐지만 최소한 낮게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들어 올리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뒤로 빼다가 보면 욕심이 불면 여기서 이렇게 딱 됐잖아요. 근데 욕심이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 그 욕심을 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위치지, 여기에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드는 건 내가 커버를 못 해요. 그럼 또 엎어 때리게 돼 있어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 새마음님도 처음 들어오셨고, 남현규님도 어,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옥스윙의 위력을 실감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이제 글을 남겨주셨는데, 그 여러분들 궁금한 거 그 여기다 밑에다 댓글 좀 달아요. 그럼 제가 다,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멤버분들에게는 어, 토요일 날 제가 여섯 시에 그 이제 가급적 그 라이브는 여섯 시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밖에 보시면 어, 지금 뭐 밖에 보이나? 밖에를 보시면 그 좀 약간 여기가 지상 삼 층이거든요. 그래서 옆에 원주로가 바로 있어 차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 광적인 측면에서 이 빛, 빛적인 측면에서 지금 시간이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니엘 꽁, 다니엘 공 님도 오, 원조 멤버시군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드리는 레슨은 오픈 라이브입니다. 누구나 시청하실 수 있는 오픈 라이브고요. 뭐 우리 멤버분들은 다 아는 그런 내용이실 거고, 진짜 본격적인 우리 멤버십을 위한 영상은 어, 원래 매주 일요일 여섯 시에 나가는데 이걸 갖다 토요일 여섯 시로 옮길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출근하는 날 여러분께 좀 직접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요. 그렇게 이해해 주십시오. 백스윙하고 스타트해서 중간쯤 올 때 손이 몸이랑 가까울수록 좋죠. 왜냐하면 이 스윙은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촥 붙는 거니까 손이 몸하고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새마음님. 자, 한 이십오 분 진행을 했는데요. 오늘도 굉장히 열변을 토했습니다. 어, 이 영상 아래쪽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질문이나 뭐 댓글이면 그거에 대해서 답변 드리고요. 어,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 오픈 라이브, 옥스, 어, 이병옥 골프학교 오픈 라이브, 옥스윙 라이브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뭐 리뷰도 하고 영상도 찍느라고 바빴는데 이런 패턴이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좀 더 활기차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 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멘탈님, congratulation. 자, 저도 옥스윙으로 백돌이 탈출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정말 고맙습니다. 자, 그렇죠. 남영규님이 지금 뭐 몸에다가 손을 갖다 붙이니까 훨씬 좋잖아요. 또 훨씬 잘 맞잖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어, 이 옥스윙 오늘 알려드린 건 이건 옥스윙의 시작도 아니에요. 정말, 어, 물에 빠진 분 건져드리는 정도의 기술밖에 안 되는데 이걸로도 막 싱글을 치신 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진정한 옥스윙 피날레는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옥스윙, 아, 통합 멤버십 과정에서 옥점, 그리고 옥선, 옥면, 옥벽 그 과정에 대해서 이제 레슨을 드리고 있고 또 드릴 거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제 오늘 좀 열심히 달렸습니다. 달렸다는 게 이게 아니라, 어, 라이브로 여러분들 찾아뵀는데요. 전 토요일 날 오후 여섯 시에, 아, 우리 오픈 멤버십이 아니라 멤버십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아, 코로나가 지금 또 다시 창궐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항상 손 잘 씻으시고 또 처음 코로나가 발병했을 때 그 느낌으로 초심으로 돌아가는 요즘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옥녕히 계세요. 옥나잇.